가요?
뭐하냐? 뭐하냐?
세리나 뭐하냐?
세리나 뭐하냐?
오.
세리나.
어디일까?
그러니까 여기 근데 번호가 번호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어.
번호가 대충 세볼게.
어? 아, 누구부터 발표?
저부터 해볼게요. 저는 이십일 번. 오! 축하해요.
그래요.
두 개, 두 개. 일 번이야? 그런가 봐.
에? 네? 어떻게 되어 있는 거지?
일 번. 예서입니다, 예서. 자, 다음에.
다음. 자, 저는 십 번대입니다. 십,
어.
열, 여덟.
열여덟 번.
열여덟. 어, 안 계신가?
에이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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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おめでとう。
자, 미유 언니.
はい、ミヤは
사 번, 연, 연, 연 번.
연.
와!
本当に今日綺麗。綺麗、めっちゃ可愛い。
맞아, 맞아.
それじゃあ、めっちゃ可愛い。チキチキ。
시로니.
미안해. 그 저는요. 어, 아, 네, 저는 구
큐 번.
번입니다.
오, 구 번. 오, 축하해요.
네, 저는요 이십사 번,
이십사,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이십, 어, 이십사 번.
축하해요.
자, 마지막 세리나.
세리나, 세리나.
이십삼 번. 오! 이게 뭐라고 걸렸네.
그러니까.
이십일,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다 걸렸어.
뭐야, 뭐야. 아, 제대로 안 섞였나 보네. 당첨. 이번 뽑힌 거 보니까 제대로 섞인 거 맞네. 제대로 섞였어요, 여러분.
그래도 십 번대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그걸 나왔어.
다시 넣어도 되는 건가?
네, 여러분 모아주세요.
뽑힌 거 여기 있어요. 일단 추천 뽑히신 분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일주일 동안 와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나는 메이비들 목소리가 이렇게 큰지 몰랐어. <laughs> 진짜, 진짜 음악방 진짜 크더라고.
짱이야.
그리고 일단은 그 뭐지? 원래 우리 음악방 영상 올라가기 전에 그걸 먼저 시작했잖아, 음악방송을. 그런데도 다 들렸어. 그래서 칭찬해요. 우리 메이비들 앞에 부분 빼고. <laughs> 메이비 이거 기억해주세요.
네, 나야? 음, 일단 <laughs> 응. 일단 저희 첫 번째 주 다 사녹으로 해서 우리 메이비들 얼굴 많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우리도 예쁘게 나올, 나올 수 있게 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한, 감사함이 많은 첫 주였습니다. 저희 다음 주도 같이 열심히 달려봅시다. 다음!
네,
감사합니다.
뭐가? <laughs> 뭐가?
와주셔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팬사 때 모델을 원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희도 다음에 언젠가 모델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기대하고 있으세요.
기대하고 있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첫 주 이렇게 오늘 마지막인데요. 사녹을 계속해서 그런지 메이비들한테 힘을 엄청 받았어요. 응원도 엄청 고맙고 아침부터 와줘서 고맙고 팬사까지 와줘서 고맙고 우리 앞으로도 활동 남았으니까 화이팅 합시다. 고마워요, 오늘도. 화이팅!
네.
마이크 나와요. 나왔죠? 네, 나와요.
어, 첫 주가 끝났는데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뭔가 사녹 때 진짜 많이 목소리가 들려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도 같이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리나.
리나.
항상 한국은 너무 추운데 아침은 특히 아침은 너무 추운데 항상 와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메이비분들이 목소리가 너무 커서 그거 듣고 힘내고 춤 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 사녹인데 와, 너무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뵙고 오도록 합시다.
진짜 고생 많았어요.
고생했어요. 맞아, 이따가 이벤트 때 또 보고 사람 보고.
모두가 칭찬해.
이따 봐요.
이따 봐요.
네. 지금까지
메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요.
바이바이. 아, 마이크도다.